For the one to make me right.
오, 이건 또 새로운데.
뭔데요?
자, 헝그리 셰프님의 태국식 육회.
오! 육회?
태국식 육회 뭐지?
태국에도 육회를 먹어?
자, 유부 홍두깨살, 새우칩, 찹쌀, 피시 소스, 타마린, 정양파, 태국 고추, 타이바질, 라임즙 합격.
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I'm gonna show you what I've got. Ain't gonna be someone I'm not.
왜 난 침이 나오지 계속?
맛있을 것 같아 이거.
So check this out.
시경이처럼?
네.
시경이처럼?
네. 자, 나왔습니다.
우와.
헝그리 셰프님의 태국식 육회.
오! 오! 이렇게 먹는구나.
드세요 먼저.
수제 새우칩입니다. 수제 새우칩.
아, 좀 맵구나.
좀 매콤해요.
엄청 매콤해. 매운데 괜찮다.
좀 매콤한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뭐 맵기나 이런 건 전 너무 좋아요. 너무 여성들이 좋아할 수 있는 맵기인 것 같고. 이게 근데 이렇게 하나만 먹진 않잖아요, 태국 음식을. 몇 개를 곁들여서 먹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런 게 있으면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좀 씹기가 불편한데? 맛있는데 씹기가 불편해. 이게 뭐지?
딱딱한 거. 그지? 뭐지? 왜 새우칩 왜 딱딱하지?
새우칩이 딱딱한 게 아니라 무슨 고추씨 같은 게 딱딱한 게 씹혀요.
네,
제가 먹어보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이거 고추씨야?
아니, 뭔가 다른 게 있어, 지금. 뭔가.
아니, 고추 같죠?
아니, 먹어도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 먹여서 뭐 하겠다고.
무슨 씨 같은 거.
태국 쌀 가루요.
아, 쌀가루래요.
아, 쌀가루구나.
쌀가루?
아, 생쌀가루네.
생쌀가루 왜 넣지?
생이죠?
쌀을 볶아가지고 가루를 내서.
아, 볶아서 넣는 거라는데?
아니, 너무 맛있게 먹다가 이 쌀 씹힐 때가 좀 두려워가지고 살짝.
아, 그 정도로 딱딱해요?
나는 그러네.
많이 딱딱해.
아씨, 너무 아쉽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호로록 하는 그런 맛이 있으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매워.
그러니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매운 정도의 기준을 넘어 조금 위로 갔어.
<laughs> 땀이 펄펄.
아, 맵구나.
많이 매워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분위기에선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은 11,000원에 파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목표.
나쁘진 않네.
나쁘지 않네.
에피타이저.
확 떨어지는데, 나?
둘이 확 매워지면서 본 게임 들어가기 전에 맥주 한 잔 싹 땡기고.
다음 음식이
근데 그 태국 음식에 그 쏨땀이라고 샐러드가 있어요.
김치, 예.
그 샐러드로도 입가심을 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걸로 먼저 입가심하기엔 조금 매운 감이 좀. 맛은?
그리하여 11,000원이에요.
11,000원. 야, 너무 괜찮아, 11,000원.
자, 갑니다.
11,000원.
셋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11,000원.
오.
셋.
오케이, 11,000원.
오. 이게 메뉴로 내도 되는 정도의 맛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태국 음식이 몇 가지 종류가 있고 그 안에서 조화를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맛이니까.
하나 역할을 할 것 같다.
좀 괜찮은 것 같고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어쨌든 이 태국식 육회라는 게 너무 땡겼어요. 이 메뉴로서 역할을 분명히 할 것 같아요. 누군 되게 궁금하고 가운데 시켜놓으면 가격이 또 괜찮아요.
네.
그래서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무슨 불평 불만들을 다 덮어.
맞아요. 왜냐면 메뉴 시켜놓고 가운데 하나 놓기 딱 좋아요.
아, 딱 좋아요.
네,
딱 좋아요.
지금 마지막까지 생쌀을 확인하고 계세요.
않은데.
지금 한마디 해주실 거예요.
네.
지금 이게 딱딱한 정도는 거의 생쌀이에요.
맞아, 맞아.
딱딱한 누룽지 있잖아요. 그거보다 딱딱해요.
맞아, 맞아. 딱딱.